현재 연해주 부근에 중심을 둔 이동성 고기압 후면에 있는 우리나라에는 높은 구름이 산발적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높은 구름들이 간헐적으로 유입되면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흑룡강성 부근에는 기압골이 발달하면서 서서히 동북동진하고 있는데 기압골 중심은 남하하지 않고 한랭전선 꼬리가 오늘 밤 발해만을 거쳐 내일 새벽 백령도 부근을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중북부 지역은 밤사이에 구름이 많이 유입되겠고 내일 새벽 즈음하여 서울, 경기, 강원 북부 지역에 약하게 비가 조금 내릴 전망입니다. 이 기압골은 내일 오전 중 대부분 빠져나가겠고 차츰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찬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만 이 고기압의 세력이 강하지 않고 발해만 부근에서 더 이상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찬 공기가 우리나라에 많이 유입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고기압은 삼 일까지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하지만 사 일부터는 조금 강한 시베리아 고기압이 중국 내륙으로 남하하면서 그동안에 따뜻했던 날씨가 추워질 것 같습니다. 한편 이십이 호 태풍 날개는 마닐라 북서쪽 사백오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중심기압 구백팔십오 헥토파스칼, 중심 풍속 이십칠 미터 퍼 세크의 중급 강도를 가지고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태풍 날개는 발생부터 이동 경로에 이르기까지 유수의 세계 모델들이 매일 변경에 변경을 거듭하는 등 예측의 어려움이 매우 컸던 태풍입니다. 이 태풍은 동중국해 부근을 떠돌다 열대저기압으로 약화될, 예어 소멸될 것 같습니다. 여덟 시 천리안 영상입니다. 서해상에 있는 높은 구름대가 산발적으로 우리나라에 유입되고 있지만 낮은 하층운대는 유입되고 있지 않습니다. 북한 지역에는 하층운까지 발생하여 비가 내리고 있지만 우리나라 전역은 아직까지 이동성 고기압이 용을 쓰고 있기 때문에 중층운과 상층운은 유입되고 있지만 하층운은 생성되거나 유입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몽고 지역으로 형성되어 있는 한랭전선이 서서히 남하하면서 밤부터 중북부 지역으로 구름이 많이 끼고 내일 새벽 서울, 경기와 강원 일부 지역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맑은 구역에 들면서 삼 일까지는 평년 기온도 유지하면서 맑을 전망입니다.
한편 필리핀 북서쪽 해상에는 태풍 날개가 점점 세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도 이십 도 선 부근에는 해수 온도가 이십팔 도 이하이기 때문에 이 태풍은 지금보다 조금 더 발달하다가 위도 이십 도 선 부근에서 점차 약해지겠고 삼 일에서 사 일쯤 하이난섬 동쪽 해상에서 열대저압부로 약화되면서 소멸될 것 같습니다.